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를 스위치2 에디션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스타리 월드라는 새로운 스토리를 플레이할 수 있고, 이 스타리 월드 스토리를 전부 끝내면 The 얼티밋 컵 Z EX에 참전할 수 있게 됩니다. The 얼티밋 컵 Z EX란 스위치 1 때의 최종 컨텐츠였던 The 얼티밋 컵 Z의 상위 컨텐츠로 최종의 최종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 The 얼티밋 컵 Z는 수도 없이 플레이해봐서 뭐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거니 했는데 뒤지게 어려웠습니다. 아니 진짜 뒤지게 어려웠어요. 제작사가 칼을 갈다 못해 칼에 휘발유 붓고 휘두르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렵긴 해도 못할 정도는 아니었다 수준이었지만 이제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 애들 게임 아님. 하지만 끝없는 도전 끝에 능력이 없는 노말 커비로 클리어하였고, 지금부터 커비 역사상 최악의 난이도로 손꼽히는 최종 컨텐츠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로세움에 입장하면 대기실은 The 얼티밋 컵 Z와 같이 체력을 30% 회복시켜주는 토마토 6개와 12라운드라는 똑같은 조건이 갖춰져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스와 싸워볼 텐데 The 얼티밋 컵 Z와 비슷한 보스들은 빠르게 넘길 예정입니다. 얘들은 달라진 부분이 좀 더 빨라지고 좀 더 체력이 늘어나고 좀 더 공격하는 횟수가 많아지는 등 새로운 패턴보다는 있는 패턴을 강화한 것 뿐이에요. 물론 저 조건들만으로도 게임의 전체적인 난이도가 급격하게 상승한 원인이 되었지만 마지막 보스들을 확인하면 아, 얘들은 단순히 초반 체력 아이템을 깎아먹기 위한 제물이었구나 생각이 들 겁니다. 그렇다면 각별히 주의해야 할 만한 보스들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 잡몹 보스들의 생김새와 맵이 바뀌었습니다. 움직임이 더 빨라지고 체력이 늘어나 노말 커비로 상대하기에 만만치 않습니다만 진짜 문제는 첫 번째 잡몹 보스를 잡고 나서부터예요. 스타리 월드 스토리에 등장하는 중간 보스입니다. 이놈 같은 경우에는 체력바가 따로 없고 갑옷을 3번 부셔야 처치할 수 있는 보스예요. 패턴으로는 운석 떨구기, 내려찍고 크리스탈 잔상 남기기, 텔레포트하기, 텔레포트하기, 텔레포트 아이씨. 체력은 더럽게 많은데 순간이동으로 사람 빡치게 만드는 보스입니다. 이 잡몹 보스가 웬만한 보스들보다 잡는 시간이 길어요. 뭐 어떻게든 겨우 잡고 나면 두 번째 잡몹 보스 스테이지에서 또 나옵니다. 체력바라도 표시해놨으면 모르겠는데 얘만큼은 진짜 상대하기가 싫어져요. 두 번째는 팬텀 와일드 DDD입니다. 개같던 보스가 더 개같아졌어요. 난동 부리는 강도가 더 세졌습니다. 특히 곳곳에 잔상 공격을 흩뿌리고 지가 동시에 공격하는 빈도가 정말 많아요. 얘를 패턴 강화해서 최종 컨텐츠로 내세워도 이견이 없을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레온포가. 1페이지는 별 문제가 없는데 2페이지에서 징그러운 놈이 공격해오는 게 좀 빡세요. 바닥에 닿으면 파동이 생기는 공격을 여러 개 내뱉으면서 동시에 레온포가가 공격해옵니다. 회피를 해도 남아있는 잔상 공격 때문에 맞는 일이 허다해요. 그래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네 번째 몰포나이트. 따로 조종하는 놈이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 안 그래도 피통이 더럽게 많아졌는데 공격하는 족족 다 처피하고 앉았어요. 심지어 얘도 앞서 설명한 보스들이랑 똑같이 잔상 흩뿌리고 지도 동시에 공격해오니까 공격을 함부로 하기 힘든 상황이 일어납니다. 겨우 공격 찬스를 얻고 혼신의 일격을 내지르며 그럴 줄 알았다 이 씹새. 그렇게 12라운드 중 11라운드를 끝냈는데 무려 28분이라는 시간이 소요됐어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보스를 만나러 갈 차례입니다. 대기실로 이동하면 최종 라운드? 라는 문구가 눈에 띄네요. 벌써부터 사람 불안하게 만들고 자빠졌습니다. 하지만 불안하고 자시고 가야 할 곳은 직진밖에 없으니 바로 다음 보스 들어갈게요.
최종 라운드 제넬 메피리스입니다. 온갖 간지나 보이는 건 다 때려박은 눈아픈 보스예요. 참고로 이 녀석은 스타리월드 스토리의 최종 보스입니다. 아마 The 얼티밋 컵 Z EX를 처음 해보신 분들도 얘는 스토리에서 한번 상대해봤기 때문에 어느정도 잡기 편할 거예요. 그래도 일단 패턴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오스 에피리스를 변형한 보스라 대부분의 패턴 움직임은 똑같아요. 하지만 공격 이후 꼭 수정으로 잔상을 남겨 단순 보스의 공격만 회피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보스가 커비 쪽으로 그림자를 3개 만들어 다가오고 그중 하나에서 튀어나와 공격을 내질러요. 내지른 공격 주위에 수정이 생기니 빠르게 바깥으로 피해줍니다. 휘두르는 공격에도 수정이 생겨 피하기 애매한 거리다 싶으면 공중뜨기로 피하는 게 편해요. 보스가 하늘에서 빠르게 커비 쪽으로 날아들고 날아간 자리에 수정을 생성합니다. 옆으로 살짝 피해주면 한 번 더 공격이 날아와요. 두 번 공격한 뒤엔 커비 쪽으로 내려찍는데 이때 웬만하면 정면에 수정이 생기므로 옆으로 피해 공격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하늘에 포탈이 생기면서 창을 내리꽂아요. 파장이 일어나지만 지상에서 회피로 피하다간 다른 파장에 맞아버려 공중뜨기로 안전하게 피해준 뒤 스타로 공격해줍니다. 이렇게 초반 패턴은 반복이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보스가 기를 모으면 배경이 변합니다. 딱히 변화가 생긴다던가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배경만 바뀌는 겁니다. 보스가 분신을 소환해 하나씩 내지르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공격에 맞으면 커비가 얼어붙고 얼어붙은 상태에서 또 공격을 맞으면 체력이 거의 30%가 삭제됩니다. 때문에 보스에서 좀 멀리 떨어져 움직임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피하는 게 안전해요. 마지막 세 번째는 분신을 4마리 소환해서 공격해오니 더 조심하며 회피해줍니다. 다음은 보스가 수정 안으로 들어가고 주위에 운석이 떨어져요. 제한 시간 내에 빠르게 보스를 때리면 됩니다. 하지만 노말 커비는 운석이 떨어진 자리에 생성되는 스타로 공격해야 하는데 이게 완벽한 동선에 스타가 떨어지지 않는 한 수정을 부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폭발하는 보스를 뒤쪽으로 피해줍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레이저 패턴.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그래도 레이저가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떡하니 박혀있어 진로 방해가 되는데 레이저마저도 회피로 피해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판정이 이상해요. 어쩔 수 없이 레이저에 지져지면서 체력을 내어줍니다. 다음으로 남은 패턴은 포탈 열고 운석 3개 떨어뜨리는 것과 공중에서 이쑤시개 쏘는 패턴 정도예요. 볼 거 다 본 느낌이니 남은 체력 마무리해줍니다. 2단계 애들 게임? 나물빼미의 그 짤이 생각나면서 2페이즈 전투 시작됩니다. 시작하자마자 보스가 칼을 소환해 휘둘러요. 바로 회피해주고 생성된 스타로 공격. 보스가 뒤로 빠지면서 칼날을 소환해 쏘아댑니다. 칼날이 지나간 자리에 수정잔상이 생기지만 사실 맨 끝쪽에 있으면 간단하게 피할 수 있어요. 또다시 나온 스타들로 공격. 손으로 파장을 모은 보스가 아까 본 잡몹 보스들을 소환합니다. 이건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지금처럼 커비 쪽으로 하나씩 솟아오르는 것과 여러 개가 동시에 위치를 정하고 솟아오르는 것 두 개예요. 점점 플레이가 길어질수록 잡몹 보스의 개수가 두 개씩 늘어나며 최대 6마리까지 나오니 빠르게 보스를 처치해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보스가 포탈에서 건물을 꺼내와요. 하다하다 저런 거 들고 공격하는 모습을 보면 커비가 서있는 저 지형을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뭐 그렇게 따지면 커비도 그냥 보스를 삼키면 되는 거 아니냐고 반박할 테니 게임은 게임으로 보도록 해요.
보스가 건물을 3번 내려찍는데 내려찍을 때마다 파장이 생기니 점프나 hovering으로 피해줍니다. 마지막 공격이 끝나면 건물이 부서지며 잔해가 떨어져요. 잔해 떨어지는 속도가 생각 이상으로 빠르니 반드시 손가락에 가드 미리 올려놓고 회피합시다. 마지막으로 남은 건물 싹싹 남김없이 던져버리는 보스. 이 정도까지 사용됐으면 건물도 웃으면서 소멸하겠네요. 아까 말한 잡몹 보스들 2마리 추가해서 동시 공격하는 패턴 나오고 칼날의 개수도 패턴이 이어짐에 따라 더 추가돼서 날아옵니다. 나머지 2개 패턴만 더 보면 이후론 비슷한 패턴들의 반복이에요. 보스의 손 내려찍기 패턴 3번 시전하고 손을 찍을 때마다 주위 바닥이 솟아오르니 잘 보고 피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언 테일 패턴. 먼저 꼬리에 있는 수정을 던져 곳곳에 흩뿌리고 이후 보스가 꼬리를 내려쳐 공격해와요. 꼬리를 먼저 회피한 뒤 수정에서 터져나오는 파동을 공중뜨기로 안전하게 회피해줍니다. 이제 패턴들은 얼추 다 봤고 뒤에 나오는 건 조금 변형된 패턴들 뿐이에요. 또 건물 빼오는 보스가 이번에는 한쪽에 내려찍고 두뇌 풀가동을 해서 자연스럽게 공격을 흘려주면 됩니다. 바로 다음 내려찍을 때는 아까 뚫린 구멍에 그림자가 없어 자리 잡고 가만히 있으면 끝나요. 이제 보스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공격 이후에 나오는 스타로 마무리해줍시다. 원래라면 게임이 끝나야 했겠지만 다시 대기실로 이동되면서 최종 라운드 지니 커비를 맞이해요. 그래, 물음표 있을 때부터 쎄했더라. 남은 토마토 하나와 상자에서 나온 회복 아이템으로 진짜 최종 보스 시작합니다. The 얼티밋 컵 Z의 최종 보스랑 똑같은 카오스 에피리스. 근데 수식어가 혼돈 신종에서 혼돈 성종으로 바뀌었어요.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이겠습니까? 바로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저 얼음은 뭔데 추가됐냐? 상당히 불안하지만 보스의 생김새는 똑같으니 평범하게 상대해볼게요. 보스 주위에 떠있는 얼음이 커비 쪽으로 날아옵니다. 여기에 추가로 보스가 동시에 공격을 시전해요. 여기까지만 보면 저 얼음 덩어리들은 보조수단인가 봅니다. 보스가 텔레포트하며 커비 쪽으로 창을 휘두르는데 휘두르기가 끝나면 얼음들이 궤적을 그리며 날아와요. 이때 스타를 가득 내어주니 흡입하고 공격해줍니다. 다음 공격도 처음과 비슷해 대충 피해주며 공격하면 돼요. 보스가 하늘로 날아올라 레이저를 포탈에 쏴댑니다. 지상에서 포탈이 열려 레이저가 발사되는데 이것들 움직이고 자빠졌어요. 처음 커비 위치를 잘 잡으면 회피 없이 피할 수도 있지만 여긴 회피로도 충분히 안전하게 넘길 수 있으니 타이밍 맞게 피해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레이저는 X자로 발사되고 반바퀴 이동하니 그대로 따라서 이동해주면 손쉽게 넘길 수 있어요. 공중에 있던 보스가 커비 쪽으로 달려드는 패턴입니다. 전 보스 제넬 메피리스랑 똑같아요. 옆으로 피해주고 내려찍는 거 회피해서 공격. 보스가 곳곳에 수정을 생성하고 칼날을 소환해 쏴대는데 수정에 닿으면 데미지를 입지만 솔직히 거의 맞을 일이 없어 칼날에만 집중하며 피해줍시다. 곧바로 달려드는 보스 회피. 예, 이게 다예요. 솔직히 말해서 The 얼티밋 컵 Z의 카오스 에피리스랑 달라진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얼음들이 추가되고 체력이 늘어나서 성가신 것뿐이지 패턴들이 다 똑같아서 2페이지로 빠르게 넘겨줄게요. 2페이지가 시작되면 보스가 차원의 얼음 조각들을 쑤셔넣습니다. 레이저 패턴과 비슷하게 지상에 포탈이 열려 얼음 조각들이 세 번에 걸쳐 날아오지만 여기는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얼음 조각에 맞으면 이렇게 커비가 얼어버리는데 이 얼어버린 상태에서 또 얼음 조각에 맞으면 체력이 훅 달아버립니다. 제넬 메피리스의 찌르기 패턴과 똑같은 메커니즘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후속타는 맞지 않고 패턴을 넘겨주었습니다. 분열 패턴이네요. 보스가 여러 마리로 분열하는데 그림자가 있는 쪽이 본체이니 커비 쪽으로 날아오는 얼음 조각을 피하며 딜을 넣어줍니다.
하늘 위로 날아간 보스가 거대 잔해를 소환해요. 한쪽으로 어그로 끈 뒤 끄트머리로 이동하면 피할 수 있고 여기에 잔해가 하나 더 추가로 날아오는데 첫 번째 잔해에 맞지만 않으면 의미 없는 후속타입니다. 떨어지는 부스러기들 생각보다 빠르게 떨어지니 조심히 회피해줘요. 이제 똑같이 나오는 패턴으로 체력을 깎아주고 드디어 마지막 패턴이 등장합니다. 보스가 뒤로 이동해 거대한 분신을 두 마리 소환해요. 얼음 조각들이 커비 쪽으로 공격해오는 동시에 거대한 분신들도 공격해오니 차근차근 피해줍니다. 그렇게 패턴이 끝나면 보스가 내려찍는 공격 피하고 마무리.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없겠죠. 진짜 마지막 최종의 최종 보스 시작합니다. 헌데 보스의 외관은 The 얼티밋 컵 Z와 다를 바가 없어 뭐 이리 최종 컨텐츠를 대충 만들었나 생각했지만 시작부터 다른 보스를 만들어 공격해오는 패턴을 보고 어안이 벙벙해졌어요. 분신으로 만들어진 보스들은 한 번씩 공격한 뒤 사라지고 이때 끄트머리에서 스타를 머금고 뱉으면 보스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이 패턴 중에는 데미지가 반감으로 들어가 넌나마나한 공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꾸역꾸역 조금이라도 체력을 깎아줘요. 세 마리의 보스가 지나가고 마지막은 레온포가가 나오는데 괜히 보스한테 쥐꼬리만한 데미지 넣겠다고 무리하다간 얻어맞으니 레온포가의 공격은 회피에만 집중해서 피해줍니다. 다음은 보스 주변에 떠있는 구체가 레이저를 이상한 곳으로 발사해요. 발사한 자리에 수정이 생기며 사방으로 레이저가 나와 스타를 미리 머금고 보스가 멈추면 한 번씩 공격해줍니다. 이건 멍청해서 맞았어요. 블랙홀 패턴입니다. 한쪽으로 방향키를 기울여 보스 주위를 돌아주면 되는데 보스가 갑자기 이동하며 원래 있던 자리에는 레이저가 나와요. 위치와 시점이 계속 바뀌어 보스가 이동하는 자리를 잘 보고 움직여줍니다. 참고로 보스 주위에 떠다니는 구체 머금을 수 있으니 먹어주고 보스가 불덩이로 변해 다음 패턴을 시작해요. 일단 이유 없이 날아가는 보스에게 한방 먹여줍니다. 보스는 운석과 부딪히면서 잔해를 사방팔방 쏟아내요. 역시나 잔해 떨어지는 속도가 매우 빠르니 그림자를 잘 보고 회피해주고 잔해가 다 떨어지면 수정이 3개 생깁니다. 공격을 하여 수정을 전부 활성화시키면 크고 우람한 기둥이 3개 솟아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 보스 위치에서 기둥을 등지고 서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보스가 매우 뜨겁게 변하고 기둥마저도 녹여버리기 시작해요. 동시에 주위를 한쪽으로 도는데 기둥 그림자에 잘 숨어들며 같이 이동해줍니다. 이때 기둥은 커비가 숨은 기둥 기준으로 가열되기 때문에 기둥이 빨개지며 깨지지 않도록 3개의 기둥을 번갈아가며 이동해줘요. 시간이 적당히 지나면 패턴 파괴입니다. 기둥이 부서지고 나온 스타를 머금어 공격. 보스 주위에 오라가 생기며 속성 패턴에 들어가요. 처음은 파란색 구체를 4개 소환하는데 커비 쪽으로 이동해 얼음을 내려 찍습니다. 두 번째는 주황색 구체, 커비 쪽으로 천천히 다가오며 폭발해요. 계속해서 이동해주며 폭발의 파장에 닿지 않게 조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 구체, 레이저로 원을 그리며 넓혀가지만 4개의 레이저 방향을 예측하고 피해야 해서 회피하기 상당히 까다로워요. 아쉽게 한 대 맞으면서 패턴을 넘겨줍니다. 다음은 분신보스 패턴과 비슷한 행동을 취하지만 커비 쪽으로 빨간색 비를 내리꽂는 패턴으로 육안으로 충분히 보고 피할 수 있는 간단한 패턴이에요. 두 번 비의 방향이 바뀌니 이 점만 유의해줍니다.
탱탱볼 패턴, 보스가 8마리로 분열하여 내려찍는 파동을 일으킵니다. 파동은 회피로 피할 수 있지만 파동 주위에 도는 회오리는 회피를 무시해버리니 회피를 할 땐 꼭 회오리를 피해서 이동해줘요. 한 마리씩 3번, 두 마리씩 2번, 마지막에 크게 한 번 내려찍으면 패턴 끝입니다. 이 영상에서의 마지막 패턴으로 보스가 레이저를 원으로 넓혀가며 쏘아대요. 외곽 쪽에 수정이 생기면서 시점이 바뀌고 적혈구처럼 생긴 공격을 내뱉습니다. 적혈구들은 커비 쪽으로 날아오지만 수정에 닿으면서 튕겨가기 때문에 궤도를 예측하기 정말 어려워요. 개인적으로 보고 피하기보다는 그냥 직감으로 피해야 하는 패턴이라 모든 패턴 중에 가장 어려운 느낌입니다. 이것들 외에 주위에 수정을 흩뿌리고 관람차처럼 레이저를 발사하는 패턴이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았네요. 마지막으로 남은 체력은 스타를 가득 주는 패턴으로 보스를 마무리해주겠습니다. 마지막 스타를 뱉어주면서 The 얼티밋 컵 Z EX 최종 보스 처치. 이렇게 스위치2 에디션 스타리월드의 최종 컨텐츠 The 얼티밋 컵 Z EX를 아이템 없이 노말 커비로 클리어하게 되었어요. 나름 최선을 다해 플레이했지만 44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초반 보스들을 전부 스킵했음에도 영상이 이렇게 길어져 버렸네요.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플레이평을 남기며 마무리할게요. 이거 애들 게임 아님.